한기총 입장 못한 분 기자회견하게.
어. 끌 때는?
이제 끌 때는 여 밑에 끄면 다
그냥 다 꺼져. 어.
윤덕랑! 자, 빨리 와, 윤덕랑! 어디 갔어? 자, 입장 보던 사람 기자회견하게.
입장 못한 사람. 아, 입장 못한 사람.
지금부터
문을 닫아버렸어.
입장 보던 사람 나가. 자, 입장 보던 사람.
엠비씨는 뭐라, 뭐라고 말하려고 또, 또 와서 찍을까?
뭔 거짓말을 하고
에? 뭘 거짓말을 하려고 또 찍고 가나? 어, 다, 어. 엠비엔도 마찬가지고. 찍어가면 뭐해? 제대로나 내 보내나? 방송이 다 썩었는데 아주 그냥 썩어도 팍팍 썩어 냄새가 나는데.
여러분, 기자회견하니까 잠깐 조용히 해주세요. 구호 외치지 말고 조용히 해주세요.
네, 저희는 한기총, 한기총 전 사무총장 윤덕남 목사고요. 전 한기총 서기 홍덕강 목사이고요. 전 한기총 공동회장 겸 윤리위원장 이병순 목사입니다. 그런데 한기총 정관 십 조 이 항에 임시총회 소집 요청은 안건을 명시하여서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임시총회 소집 요청을 했습니다. 이유는 지금 현재 김현성 변호사가 삼 년이 되도록 대표장을 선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미친놈.
그래서 대표장을 뽑아달라고 임시총회 소집 요청을 했는데 그 한 사람들이 저희들이 저희들을 갖다가 이 세 사람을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저희들을 어 십 년 자격정지, 제명, 영구제명을 시켰습니다.
변호사를 왜 내보내? 돈 맛을 봐서 안 내놓는 거지.
저희 핵심들이라고 해서 영구제명을 시켰고요. 어, 행정부를 시켰고요. 그 다음에 그 김요한 목사, 정광훈 목사는 한기총 대표장을 하고 대표장 후보였던 사람들입니다. 한국 기독교 어디에서도 어디에서도 이단으로 결정한 데가 한 군데도 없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한기총의 이대위원회 서기란 사람이 합동교단, 통합교단, 합신교단에서 천구백구십오 년, 천구백구십육 년, 이천팔 년도에 이단으로 정지한 사람이 한기총 이대위 서기로, 그리고 합동에서 이단으로 결정한 그 이, 이상달, 주기수 이 사람들을 불러다가 이 정광훈 목사 이 사람들을 이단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잘못된 것이고요. 이대 위원장 홍기환 목사가 총회장인데 그 교단 총무 이광원 목사를 위원으로 해가지고 자기들의 이번에 소강석 목사를 총회장 대표장을 만들려고 걸림돌 되는 사람들을 미리 다 이렇게 제거를 시키고, 그리고 지금 실행위원회를 하고 있습니다.
미친놈이.
실행위원회는 저희들이 위원회에서 징계를 하였다 할지라도 실행위원회에서 저희들을 결정을 징계 결정을 해야 저희들의 회원 자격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아직 그 결정도 하지 않았는데 저희들을 입장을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 실행위원회 자체는 불법인 것을 명백히 밝혀둡니다.
맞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월 이일 날 위원회를 했는데
참 온갖 제이티비에스,
거기에서 오월 십이일 날 한기총 경매에 접수를 돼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이야기도 안 하고 고지도 안 하고 무조건 그게 잘못됐다. 또 지금 한기총의 대표회장이 전광훈 목사가 나오지도 아니하고 지금 얘기만 있고, 다만 저는 저 전광훈 목사 지지한다고 없애야 된다고 해명돼 있는 사람들은 사실은 자격이 있고 선관위원회가 지정이 돼야만 하는 건데 이미 자기들 생각에 누구의 지정을 받아가지고 대표회장이 나온다고 하니까 우리 거기에 지지한다고 다 징계를 한 자체가 잘못됐습니다. 이거는 공산당도 이렇게 안 합니다.
맞아요.
이거는 이게 잘못된 거예요. 누구의 지시를 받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빨갱이지 맞지 뭐.
사람이 많습니다.
돈 주고 그렇게 하라 그랬겠지.
그런데 송 목사, 장모 목사, 이 사람만이 한기총 대표가 돼야 됩니까?
아닙니다.
아니, 이거는 한기총이 올바로 가려면 제대로 돼야 되고, 사무처에 있는 사람들 제대로 목회합니까? 목사가 제대로 돼 있습니까? 신학교는 어디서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자리를 잡고 제대로 하고 목회를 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다 자르고 누가 한기총을 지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한기총이
여러분, 지금 현재 김현성 대표는 이석기를 석방하라고 서명한 사람이고, 그 다음에 교황에 한기총 대표회장 이름으로 선물을 전달하고 무릎을 꿇은 사람입니다.
미친놈이지 그놈 새끼. 간첩이야 간첩.
한기총의 기독교 연합 대표가 교황에 가서 무릎을 꿇고 이석기를 석방하라는 것 자체가 잘못되어졌습니다.
교회 무너뜨리려고 들어온 놈이야.
우리 한기총은 정치적으로는 중립단체인데 어떻게 이석기를 석방하라고 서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체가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빨갱이죠.
오늘 우리는 이 실행위원 자체가 불법인 것이기 때문에 김현성 변호사는 지금 즉시 사퇴할 것을 촉구합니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일팔 목사 신동국 한마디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리 와가지고 정말 여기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그걸 좌시를 하도록 합니다. 오늘 한기총에서 일어나는 모든 걸 갖다가 저는 오늘 이 책을 갖다가 보고 제이십이 년 실행위원회에서 하는 걸 갖다가 하고 난 이 이후니까 아이.
저는 한기총 전서기입니다. 제가 칠, 팔 년 동안 한기총 대표회장을 세 명, 세 명이나 모시면서 서기를 해왔습니다. 행정적으로 절차적으로 이렇게 엉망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서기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 자기 편 들지 않는다고 자기 영역이 아니라고 십팔 년이나 십 년 동안 헌신하고 봉사한 사람을 한꺼번에 직무정지시켜서 자기들이 편하도록 실행, 실행, 어, 실행위원회를 전 서기도 없는 상태에서 자기 멋대로 한다는 것은 불법이고, 또 한 가지는 제가 통합추진위원회 서기였었습니다. 통합추진의 일 차, 이 차 합의서까지 제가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는 것은 작년 유월, 칠월 달입니다. 제가 대표회장에게 통합추진위원회 현장에서 임시대표회장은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는 대표회장을 목사님으로 선정을 해서 그분을 통해서 한교총과 총합할 수 있도록 제가 제언을 했습니다. 이것이 안 되면 제가 서기를 관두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합을 계속 추진하고 아직까지 대표회장이 서지 않은 이 상태에서 저희들이 울분하지 않을 수가 없고, 오늘 이 자리에서 정말 직무정지를 당하고 영구제명을 당하고 교단의 행정부에 대한 이런 수모를 각 교단 총회장들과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총회장 얼굴이 뭐가 됩니까? 이렇게 마구잡이로 교회를 방란하고 교회를 무시하고 교회를 폐지하려고 하는, 어떻게 저희들이 교회 가서 얼굴을 들고 목회를 하겠습니까? 여기 지금 이 요번에 제재한 모든 이, 이대연과 질서연들, 그들의 교회와 우리 교회 비교가 안 되겠지만 성도들이란 것은 목사님을 신처럼 생각하고 섬기고 그들과 함께 목회를 이뤄가는데 목회 현장에 먹칠을 하고 오늘 같은 이런 현장은 다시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한기총은, 한기총은 목사님들이 세워서 목사님들이 끌고 가는 단체입니다.
맞습니다.
불신자인 변호사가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성경상으로 어, 하나님께서 끌고 가고 교회는 하나님이 멈추게 하시고 가게 하시는 겁니다. 이게 모세오경에 나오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갈 때에 그 성막을 하나님께서 끌고 가셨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하지 못했습니다. 목회자, 제사장, 목회자가 끌고 가야 되는데 어떻게 민간인, 불법자, 어, 불신자가 끌고 갑니까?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당장 총회를 하고 어, 대표회장을 세워서 대표회장이 통합을 하고 한국교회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대한민국의 아, 한기총이 되어야 되고, 전광훈 목사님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렇게 나가서 불철주야 떠들고 있는데, 외치고 있는데 어디서 이런 것이 사소한 것을 위해서 그 정죄시키고 이단사 이단하고 모든 사람 다 자르고 이것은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맞아요. 옳소.
제가 너무나 격분해서 오늘 전 서기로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 더 얘기하겠습니다.